안녕하세요, 네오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오텐입니다. 오늘은 젠이츠, 젠이츠 한번 피규어 개봉, 개봉기입니다. 음, 뭐, 사방으로 다 테이프 붙여, 붙여져 있네요. 어. 와, 뽁뽁이가 엄청 두껍게 되어 있네. 어. 네. 오. 가타카나가 써있네. 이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스파 프리미엄 피규어. 슈퍼로봇 때는 스, 스파가 슈퍼, 슈퍼죠. 슈퍼 프리미엄 피규어. 밑에 한자는 아, 아, 뭐, 선, 뭐 이런 것 같은데. 음, 아, 이 칼이, 칼이 따로, 따로 돼 있네. 음.
아, 예. 이렇게. 이게 제대로 칼 끼웠나 모르겠네. 이게 지금 약간, 음, 뒤에다가, 아, 뒤에다가 한번 놔보겠습니다. 이게 잠깐만, 이거 아, 아, 참, 이걸, 아, 이렇게 들어가. 이렇게, 아, 이렇게 들어가. 아, 됐다. 어, 괜찮네요. 일단 이렇게. 아, 제가 젠이츠를 보면서 든 생각인데, 블랙 클로, 블랙클로버. 블랙클로버의 그 캐릭터 있잖아요. 상당히 호전적인 캐릭터. 그 캐릭터가 좀 연상이 되네요. 최근 들어서 딱 생각해 봤는데, 저번 영상에서는 그 말씀을 안 드렸는데, 하여튼 블랙 클로버의 그 캐릭터가 이제 번개를 쓴다는 점에서는 좀 연상이 되긴 했는데, 성격적인 측면에서는 성격 완전히 딴판이죠. 개봉기를 마치겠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